현무IV 미사일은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을 위해 개발된 최첨단 전략 미사일입니다. 이 미사일은 북한의 핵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설계되었으며 현대전쟁의 복잡한 요구에 부합하는 초대형 탄두와 벙커 버스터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이러한 기술적 혁신은 전투에서의 전략적 우위를 제공합니다. 현무아이브이는 최대 이 톤의 초대형 탄두를 장착하여 강력한 파괴력을 자랑합니다. 이 탄두는 대규모 전투에서 적의 전투력을 무력화하고 전술적 우위를 제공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특히 초대형 탄두의 파괴력은 전투에서의 위협 저감 효과에 기여하며 신속한 전투 상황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. 현무아이브이의 벙커 버스터 기능은 지하시설과 방어구조물에 대한 효과적인 타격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이 기능을 통해 적의 방어망을 뚫고 주요 목표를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으며 이는 현대전쟁에서 전투의 양상을 변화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벙커버스터는 적의 전략적 자원에 대한 위협을 감소시킵니다. 현무아이브이는 약 팔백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자랑하며 이는 전투에서의 작전 유연성을 제공합니다. 이 긴 사거리를 통해 전략적 목표에 신속하게 대응하고 적의 방어망을 초과하여 강력한 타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. 사거리는 현대전쟁의 필수 요소로 작전 계획 수립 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현무IV 미사일은 초대형 탄두와 벙커 버스터 기능, 그리고 약 팔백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통해 현대전쟁에서 전략적 우위를 제공합니다. 이 미사일은 적의 전투력을 무력화하고 신속한 전투 대응을 가능하게 하여 군사작전의 성공 확률을 높입니다. 결과적으로 현무아이브이는 대한민국의 자주 국방을 강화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합니다.